안녕하세요.
오늘 촬영 소감이 어떠세요?
자연스러운.
네, 말씀을 계속 나누시는데요. 휴대폰에서 이제 T전화 누구 셀럽.
저도 그 누구 쓰거든요. 그래서
아, 네. 일관성 있게 달성해.
제가 녹음을 하면서 이제 팬분들이나 많은 분들이 제 목소리를 들으실 수 있게 된 거잖아요. 이게 되게 흥미롭고 너무너무 저도 기대가 돼요. 제가 잠시 없는 그 공백 동안에 팬분들이 제 목소리를 이제 집이나 일상생활에서 누구를 통해서 들을 수 있는 거잖아요. 좀 함께 있다는 느낌이 좀 들 수 있지 않을까요?
한번 요걸 같이 드릴 거거든요.
어쩐지.
고생하셨습니다.
아리아? 태민이 누구야?
태민은 대한민국의 가수이자 보이그룹 샤이니의 메인 댄서와 보컬을 담당하고.
와, 진짜 신기하다. 그 녹음한 그대로 나오네 그냥. 이게 진짜 완전 제 목소리가 그대로 나오는 거고 제 톤, 말투 이런 걸로 들으니까 신기한 것 같아요. 우리 샤이니 팬들, 짝꿍들 꼭 많이 들어줘.